반갑다. 갓냥이 킹로드다. 많은 윰뉴비들도 알겠지만 수요일 업데이트를 통해 마리 상점에 새로운 품목이 추가되었다. 다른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내가 확인한 바로는 일단 재련 재료의 경우 파괴강석과 수호강석, 경명돌이 추가되었다. 그냥 추가되었다 하고 끝낼 수 있으면 몹시 좋겠지만 이렇게 추가된 녀석들 중에서도 특히 이 경명돌이라는 녀석이 문제를 일으켰다. 왜냐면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이다. 위 이미지를 보면 알겠지만 경명돌 25개를 무려 350 크리스탈에 팔고 있다. 이걸 2022년 7월 22일 오후 4시 기준의 크리스탈 가격으로 계산해주면 경명돌 한 개당 약 462.6골드라는 결과가 나온다. 현재 거래소에서 판매되고 있는 게 33골드이므로 약 14배에 해당하는 미친 금액으로 팔고 있다는 얘기가 된다. 또한 단순히 경명돌을 싸게 파는 것뿐 아니라 이 경명돌이 18시 타임에 새로 들어가면서 18시 타임에 고정으로 팔았던 명파 주머니가 사라지게 되었다. 그래서 더 많은 유저들이 뿔이 났다.
왜 잘 나가던 명파를 없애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경명돌을 파는 건가요? 개발자 당신들 게임을 하기는 하는 건가요? 누가 저 가격에 경명돌을 사나요? 디렉터 바뀌더니 아주 그냥 게임이 산으로 간다, 그죠?
하면서 말이다. 물론 그들의 분노는 합당하지만 2018년 11월부터 약 4년 동안 마리 상점에서 여러 아이템을 구입해온 내 입장에서 유저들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분명 존재하기 때문에 그 사실을 짚고 넘어갈까 한다. 먼저 로아는 오픈 베타부터 지금까지 마리 상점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아이템을 올려두는 일이 몹시 많았다. 아니, 많았다로 끝나는 수준이 아니라 약 4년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지금 이 경명돌과 같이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올라와 있는 아이템들이 있었다. 즉, 강선이 형이 나가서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아이템이 마리 상점에 추가된 것은 아니라는 얘기다. 물론 그렇다고 그 행동이 옳다고 나는 생각하지 않는다. 왜냐면 그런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아이템을 파는 건 기업 입장에서 좋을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다. 생각해보라. 말도 안 되는 가격의 경명돌에 대한 유저의 반응은 크게 4개로 나뉜다. 비싼 걸 알면서 어쩔 수 없이 사는 유저, 비싼 걸 몰라서 산 유저, 필요는 하지만 비싸서 안 사는 유저, 필요가 없어서 안 사는 유저. 첫 번째의 경우 가령 골드는 다 썼는데 모종의 이유로 크리스탈만 많이 남은 상황이다. 이런 사람의 경우에는 필요해서 사는 거긴 하지만 본인이 비싸게 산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거래를 통해 만족할 확률은 한없이 0%에 수렴하며 오히려 스마게에 대해 안 좋은 이미지만 가지게 된다. 두 번째, 비싼 걸 몰라서 산 유저의 경우 샀을 때는 비싼 걸 몰랐겠으나 로아를 계속하다 보면 자연스레 자신이 터무니없는 가격에 경명돌을 샀다는 걸 깨닫는 순간이 오게 된다.
그렇게 되면 당연히 스마게한테 속았다는 생각이 들게 될 것이다. 세 번째의 경우에는 애초에 구입을 안 하니 매출이 안 오르기도 하지만 경명돌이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올라왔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유저들이 뿔난 것에서 알 수 있다. 스마게에게 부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기 때문에 좋지 않다. 네 번째는 애초에 유저가 원하는 상품을 내놓지 못했으므로 매출이 발생하지 않으니 스마게에게 좋은 상황은 아니다. 이렇듯 경명돌을 터무니없는 가격에 파는 행위는 어떻게 보더라도 스마게에게 좋을 게 하나도 없다. 이게 터무니없는 가격이라도 마구마구 팔릴 수밖에 없는 구조라면 모를까. 대부분의 유저는 거들떠도 안 볼 것이기 때문에 매출은 매출대로 안 나오면서 이미지만 깎아먹는 셈이다.
오잉? 그럼 왜 스마게는 그런 멍청한 행동을 하는 거임?
이에 대해서는 나도 최대한 스마게를 이해하려고 노력해봤다. 내가 지금까지 사회생활을 하면서 얻은 모든 경험과 지식을 총동원해서 대체 왜 스마게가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경명돌을 올렸을까를 최대한 고민해봤다. 그 결과 추측할 수 있는 케이스가 하나 있었다. 일리아칸 때 계승 장비가 추가된다고 가정한다면 순간적으로 경명돌에 대한 수요가 폭발해서 경명돌 가격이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. 그때 경명돌이 이 이상 올라가지 않도록 상한선을 정해두기 위한 것이라는 게 바로 그 케이스다. 현재 마리 상점을 통해 상한선을 정해둔 것의 대표격이 바로 명파 주머니라 할 수 있다. 명파의 경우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막대한 양을 요구하나 거래 가능한 형태의 명파 주머니는 여전히 1415렙째의 베른 남북하계가 최대 공급처이면서 그마저도 원정대 단위로밖에 생산이 되지 않아 공급보다 수요가 더 높은 재료의 대표격이라 할 수 있다. 로아인이라는 사이트가 제공하는 120일간의 명파 주머니 대짜리의 시세를 확인해보면 최근에 하익이 시작되면서 가격이 올라가긴 했으나 600골 전후로 해서 다소 안정된 모습을 볼 수 있다. 왜냐면 그 이상으로 가격이 올라가지 못하도록 마리 상점의 명파가 방해를 하고 있기 때문이다. 실제로 2022년 7월 22일 오후 4시를 기준으로 보면 마리 상점에서 팔고 있는 명파 주머니 대짜리의 가격은 약 478골이며 가게가 열리지 않아 평소보다 명파가 비싼 금요일인 지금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명파 주머니의 가격은 647골이다. 혜자스러운 가격에 마리 상점 명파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명파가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. 따라서 일리아칸 때 경명돌이 부족해질 예정이라면 마리 상점을 통해 경명돌의 가격을 어느 정도 정해두고 시세가 너무 폭등하지 않도록 컨트롤하려는 목적이 있을 수 있다.
그러나 만약 그 목적이라 하더라도 실제로 경명돌의 시세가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때 가서 마리 상점에 경명돌을 추가하면 되지. 지금처럼 경명돌이 싼 가격에 거래되고 있을 때에 올릴 이유가 전혀 없다. 한 미리 올린 것까지는 뭐 어떻게 넘어간다 치더라도 아까도 말했듯이 마리 상점에 올라와 있는 경명돌은 현재 시세의 약 14배에 해당하는 가격이다. 경명돌의 시세가 아무리 올라가도 지금보다 14배나 올라갈 것이라고는 생각하기 힘들기 때문에 애초에 경명돌에 대한 가격 설정이 잘못되어도 한참은 잘못되었다는 게 내 생각이다. 이런 말을 하면 아마도 5대1의 교환비를 지키다 보니 경명돌이 그 가격이 되었다 라고 하는 사람도 있겠으나 그건 말 그대로 교환비일 뿐 그걸 그대로 경명돌의 가치에 반영할 필요는 전혀 없다는 게 내 생각이다. 뭐 경명돌은 그렇다 치더라도 마지막으로 명파 주머니가 없어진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끝내도록 하겠다. 기존에는 소 2개 대한개에서 총 7만의 파편을 마리 상점에서 풀었으나 경명돌이 추가된 날의 경우 대만 2개를 팔아서 총 6만의 파편을 마리 상점을 통해 풀었다. 즉 1만 개가 줄어든 셈이다. 그래서 어제만 놓고 보면 팔리지도 않을 경명돌을 추가한다고 베스트셀러인 명파를 빼버린 스마게를 이상하게 바라볼 수도 있다. 그러나 오늘 아침에 상황이 많아 달라졌는데 내가 이미 사놓은 저 명파 주머니를 보면 알겠지만 이례적으로 한 타임에 명파 주머니 2개를 팔고 있는 걸 알 수 있다. 따라서 일주일에 마리 상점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명파 주머니의 개수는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정확해지겠으나 경명돌이 추가되었다고 해서 마리를 통해 얻을 수 있는 명파가 드라마틱하게 줄어들지는 않을 것 같다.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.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.